남욱이의 욱기는 일상.
오늘은 롯데월드를
나의 환상을 깨지 말아줘.
굳이 롯데월드를 가야겠니?
나의 환상을 깨지 말아줘. 나는 무조건 가야겠어.
말도 안 돼 진짜. 이게 무슨 일이야. 그냥 차에 왔습니다. 저 혼자 왔어요. 제가 뭘 몰라도 한참 몰라, 그지? 이게 롯데월드의 악명을 모르는 사람은 놀이공원도 가본 사람이 간다고, 우리 같은 사람들은 알거든. 롯데월드 갔다가 저번에 저는 하나도 안 타고 나오고 못 타고 나오고, 얘랑 김팽은 저기 뭐냐 그 바이킹 그 줄 없는 안 기다리는 줄 거기서 그거 하나 타고 우리 저기 어린이대공원 넘어갔었는데 오늘 그때보다 사람 더 많아.
하!
하!
아이,
네 목소리 다실 때까지 소리 질러 주디 메리.
엉덩이 똑똑 박아봐야 정신 차리지. 뭔데 잘 맞아?
이거 뭐야?
<laughs> 아, 야, 진짜 그렇게 하자. 너네들이 롯데월드 가고.
그러니까 그렇게 하자고.
그래.
저 이상한 거 저 교복에 꽂혀가지고 지금 저러고 있는 거 아니야, 롯데월드가.
나이도 많으면서 뭔 교복이야. 근데 우리는 어차피 교복 안 입을 거잖아.
됐을까? 야, 너 웬일로 통한다. 얘가 어제 내가 안 그래도 그랬거든. 너 예쁘린한테는 교복 그거 말, 예쁘린은 무조건 오케이 할 거래, 제가.
개소리야. 교복 왜 입어. 야, 나는 학교 졸업식 날 그 졸업식장에 교복 버리고 온 사람이야.
야, 이분 울기 직전이야 지금.
도착.
고객님 혹시 일렬 주차 가능하세요? 지금 전구역이 만차입니다.
아, 2년 주차해야 되나요?
네네네.
네, 알겠습니다.
중간에 사이드 브레이크 풀고 오른쪽 맨 앞쪽으로 가시면 됩니다.
네. 진짜 놀이공원 초보들이랑 못 다니겠다, 그지?
그니까. 아, 이거 진짜 경험을 해봤으니까 아는 거야, 우리.
아직 한 번도 안 가봤으니까 모르는 거야. 앞으로는 이제.
아, 나 진짜 무슨 개비스콘 먹은 기분이야 지금.
개웃기네, 도망친 거. 서울랜드 가야겠지?
<laughs>
취소해야겠다.
일단 그래.
어차피 나왔는데 뭘.
그래. 환불 요청했고 <laughs> 저희가 그 지금 우리 친구들이랑 같이 놀기 싫은 게 아니라 그 같이 놀고 싶지, 같이 놀고 싶은데 그 악명 높은 곳에
저도요. 그치. 어. 야, 야, 야. 여보세요?
어디야? 여보세요?
어.
대피 왔어. 잠깐.
아, 알겠어. 이따 들어오면 연락해. 들어오면 연락해.
연락 못하겠다.
안 들리나? 왜? 안 들어올 거라고, 야?
<laughs> 우리 갈게.
뭘 가?
재밌게 놀고. 야, 진짜 서울랜드 지금.
11km밖에 안 돼.
가까워? 야, 가자!
20분밖에 안 걸려?
가자!
서울랜드 주차장도 아니고 이상한 데 주차했어요 지금. 무슨 황무지에다가 주차를 했거든요. 들어갑시다. 근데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어. 아싸리 좀 늦게 올걸. 안녕하세요. 갑자기 이거 찍어도 돼요? <laughs> 왜 이러고 있어? 일어나. 와! 와!
찍어.
우리도 찍는다.
우리도 찍자.
우리도 찍는다. 너네만 찍냐? 우리도 찍는다. 오, 이거 오, 야, 이거 빨라!
야, 이거 너무 쏠려요. 와, 씨, 운동했어, 이거. 안 넘어가려고. 힘줘가지고.
뭘 안 넘어. 대가리 존나.
개 힘들어. 아, 배 아파.
저희 졸업사진에 넣어도 돼요?
돼요?
졸업사진에 넣어도 돼요?
졸업사진에?
네, 졸업사진에 넣어도 돼요.
아, 진짜. 뭐야. 체험 부스야.
굉장히 아픈 파손될 수 있습니다. 송수부 모두 두고 탑승해 주세요.
뭐?
고정되었습니다. 앞에 있는 검정색 손잡이 더욱더 꼭 잡아주세요.
머리카락 끼었어. 머리카락. 이거 뭐야?
나 저렇게 되는 거 아니야?
이거 뭐야? 머리카락
야, 거의 개 많이 뽑혔어.
아, 이제 웃을 때가 아닌데.
다 뽑혔어.
웃을 때가 아니야.
머리카락 뭐야?
도깨비 바람 여기까지였습니다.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.
나풀나풀거려. 내가 뜯어봤어.
야, 그걸 왜 뜯어? 아까 그 애기가 뽑힌 거 아니야?
이상님 각종 디스크 가지고 계신.
너무 많이 뽑혔어. 빨리 버려!
너가
내가 왜 가져가 그걸.
하나, 둘, 셋. 한 번 더, 한 번 더.
이렇게 맛이 없을 줄 몰랐다.
롯데월드로 다시 가서 애들 픽업할 거예요. <laughs> 아, 하나도 못 탔다.
나를 능멸하고, 나의 환상을 깨버리고. 야, 너무한 거 아니냐? 그렇게 빤스런하는 거는?
야, 씨. 어느 순간 둘둘 찢어지고 나서 예쁘린이 야, 피자. <laughs>
우리 놀이기구 엄청 많이 샀어. 10개. 근데 롯데월드, 굳이 롯데월드 돈 버리고 싶진 않았어.
니네가.
우리 환불했거든.
어.
<laughs>
<laughs> 거기 서울랜드 해물파전이 그렇게 맛있더라고.
그러니까
이렇게 맛이 없을 줄 몰랐다. 심하더라고, 해물파전.
나는 바지락이 살아있는 줄 알았어.
그니까 <laughs> 토실토실하더라고. 그치?
그러니까
바지락이 그렇게 큰 거 처음 봤어.
맞아. 나는 진짜 그러니까 나는 키조개인 줄 알았다 이거지.
약간 키조개 같아. 진짜 진짜.
나도.
너넨 재미
그 고릴라도 귀여웠지.
맞아 맞아. 고릴라가 막 우당탕 거리더라고.
사막여우도 귀엽더라.
사막여우, 그치. 사막여우랑 북극여우랑 같이 살 줄 몰랐어 나는. 더블락 스핀 타다가 머리카락 뽑혔잖아.
둘이 데이트 잘했네.
그래, 나 너무 무서웠어. 나도 뽑힐까봐.
이건 진짜 인생 경험을 한 거야 너는 오늘.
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, 다음에 또 만나요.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, 다음에 다시 만나요. 다음에 다시 만나요. 안녕.